극장에서 영화를 두 편 봤습니다. 다행히 졸지 않고 말이죠. 하나는 어제 밤부터 새벽까지 귀멸의 칼날 극장판 무한성을 보았고요. 또 하나는 오늘 오전에 메가박스 송파 하비오점에서 봉준호 감독의 초창기작인 지리멸렬 이라는 단편 에피소드를 모아놓은 40분짜리 영화를 보았어요. 맨 처음에 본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은 그래요, 확실히 흥행할 만한 액션, 그래픽, 타율이 좋은 사연팔이 신파, 뭐 기타 여러가지 등등의 흥행 요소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럼에도 너무 길어서 3시간 넘게 의자에 앉아있는데 아무리 에어컨을 틀어도 엉덩이에 땀이 나는 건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이제 거기 나오는 주요 캐릭터들마다 이제 사연들을 과거 회상 장면으로 보여주는데 연출이 똑같아요. 그냥 어떤 극박한 상황 속에서도 갑자기 회상을 떠오르는 거죠. 만약에 맞아, 그랬지. 사실 난 어렸을 때부터 아무도 날 인정해주지 않았지. 그래서 지금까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어 하면서 되게 장대하게 사연을 풀어놓고 다시 현시점으로 와서 이제 혈귀들과 싸우는, 심지어 그 혈귀들도 각자의 사연으로 또 회상하는 장면들이 각 인물마다 각 캐릭터들마다 다 사연을 꾸역꾸역 넣고 그 중간에 그래요, 화려한 액션씬 보기 좋은데 툭하면 사연, 얘 사연, 쟤 사연 해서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도 힘든데 그 사연을 몰입하면서 보는 것이 자칫 컨디션 안 좋았으면 또 졸았을 뻔했다. 사실 그 전에 무한열차 편도 보다가 졸아서 두 번 또 극장에 가서 봤었거든요. 다행히 이번엔 졸지 않아서 무사히 봤습니다. 진짜 엄청 졸 뻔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오전에 본 봉준호 감독님의 지리멸렬. 예전에 MBC에서 봉준호 감독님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할 때 이런 영화를 처음에 찍었었다 하면서 짤막하게 보여줬는데 그거를 우리들이 볼 수 없었잖아요. 그런 영화가 있는지도 몰랐고. 그래서 이번에 코엑스에서도 안 하고 저기 송파 하비오 코엑스점 메가박스점에서 한다길래 피곤한데 졸 것 같은데 그래도 40분만 버텨보자 해서 봤습니다. 그 나름 감독님의 풋풋한 느낌이 느껴졌고요. 그 당시에는 되게 새롭고 신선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원체 또 다양한 영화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요. 어쩌면 이런 영화들이 그런 다양한 영화들의 밑바탕이 밑거름이 되어준 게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렇고요. 자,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 2015년 8월 27일 체중 안 적었음. 먹은 음식 밥버거, 해장국, 소주. 오전에 사당 연습실에서 기우극 연습을 하고 예전에 연락했던 후배가 공연하는 어린이 대공원 상상나라에서 극단 대표님을 뵙고 번개 파워를 보고 왕십리에서 국밥을 먹고 대표님 가시고 후배와 같이 공연하는 친구들과 카페에서 수다를 떨었다. 그랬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엄청 피곤했거든요. 이거저거 할 일도 많고 왔다 갔다 해야 할 것도 많고 그 와중에도 이렇게 틈을 내서 영상을 찍고 있지만 아무튼 오늘 새벽에 배달을 하기 위해서 컨디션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일하는 것도 또 빡센 거 한 이틀 연속가량으로 하고 그 다음날 또 빡센 일을 하고 그러려면은 쉬어야 하는데 <laughs> 돈 벌고 싶어서 돈에 환장해서 오늘 새벽도 배달을 나가려 합니다. 쇼츠도 좀 찍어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